저 있는데요. 또 그 와중에 또 여기 또 제 손을 딱 치워보면 여기 또 귀여운 코말상이 등장해요.
어디서 많이 봤는데?
귀여운 우리 코말상 등장하는데 이 책이 바로 마리상이 직접 발로 뛰어서 강화도의 모든 맛집을 이 안에 적어냈다고 하더라고요.
네. 정말요?
와. 마리상. 뭐, 무엇이 제일 맛있어요? 추천 메뉴.
아, 한정식인데 제가
네. 오! 갈비찜.
음, 뭐예요?
아.
전 순무전.
순무전?
네.
오, 처음 들어봤어요.
아, 순무, 강화 순무가 정말 유명해요.
맞아요, 맞아요. 오.
음!
추락했어.
맛있어!
왜?
이 장이 엄청 맛있어.
장이 맛있나 봐.
음! 아, 진짜 집밥을 잘 못 먹잖아요, 우리는. 음. 근데 진짜 오랜만에 집밥 먹는 느낌이야.
맛있어. 이것도 강화도 순무겠죠?
음.
무김치인데? 음.
아, 이거 웬만하면 다.
원래 우리 식당 오면 잡채 이런 거는 바로 없어지잖아.
근데
근데 더, 어,
먹을 게 너무 많아.
나만 소중히
진수성찬이야.
너무 많아.
내가 지금 웬만하면 튀김 없어져야 되는데 지금 있잖아.
아, 진짜 너무 많아.
진짜 그렇네.
귀여워. 근데 잘 떨어지지, 살이.
음! 음!
갈비찜은 잘 삶아야 잘 떨어지거든.
야들야들해. 음?
너무 오래 삶아도 안 되고.
음!
안 되고 질겨지거든.
맛있겠죠?
인상 있기는 맛있는 것 같아.
맛있어. 행복해요.
좋은 라면.
토마. 얘도 하나 먹어봐. 또 진짜 맛있어.
이건 너무 크다.
네, 핑구, 핑구.
잘했어.
핑구.
핑구 알아?
하나 더 먹어봐.
더 먹어라.
야, 하나 더 먹어야 돼, 컸다.
먹을까?
야, 먹을 게 너무 많아. 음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